기다리고 있었다고! 오카에리! 곰곰. 위화감. 브라임! 넌 망징이 아니잖아! 정체를 밝혀! 아, 개소름. 에헤이, 들켰네. 쓱. 아야, 내 배 진짜. 아니, 이거 내 배 이거 안 끌고 오면 안 돼, 이거? 어? 아니, 내 배가 이게 내가 이것보다 솔직히 커요, 여러분. 제가 이게 다 가려놔서 그렇지, 여러분. 망징이 사실은 그게, 아니, 질투하는 게 아니라 진짜 크다니까, 내가. 내 배보다. 아니, 이게 압박붕대를 이렇게 다 감아놔서 그래. 이게 압박붕, 아니, 머리가 크다. 무슨 소리. 아니, 진짜 자세히 봐봐. 아니, 진짜 두 눈 이렇게 똑바로 뜨고, 이렇게 뜨고, 이렇게 뜨고, 똑바로 뜨고 봐봐. 진짜로. 아니, 장난친 게 아니라 진짜. 흔들리는 게 느껴지지 않아? 아, 평면이라니 아니라니까. 아니에요, 여러분. 느껴지지 않아요, 약간? 느껴지죠? 그죠? 머리는 더 큰 것 같아요. 아.
運命のいたずらでもプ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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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笑顔になる。